유하. 안녕하세요, BJ씨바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이제 구성남이라고 하죠. 성남 수정구, 중원구를 구성남이라고 하죠. 그냥 요즘은 다 성남이라고 하는데, 성남에서 삼동 힐스테이트로 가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요. 아까 <clears throat> 그 현장 사진 찍었는데, 현장 동영상 찍었는데 그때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뭐 하여간 그거 상관없이 이제 성남에서, 성남 모란이죠. 모란에서 삼동 힐스테이트 가는 거를 여러분한테 찍어드리려고 해요. 왜냐, 그쪽 이제 성남, 광주 이렇게 분당 사시는 분들은 광주 직동 삼동이 얼마나 가까운지는 다들 알아요. 근데 이쪽 사시는 분 말고 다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찍도록 했습니다. 지금 모란 쪽에서 올라가면 3번, 예전에 3번 국도라 그랬는데 3번 국도로 가가지고 삼동 힐스테이트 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3번 도로죠? 이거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쭉 올라가시면, 예전에는 다 일로 갔었어요. 3번 국도로 갔었었는데 지금 평창 올림픽 하면서 이제 서원주랑 이제 경기도 광주랑 연결하는 고속도로가 생겼죠. 제2경인 고속도로. 그거 생기기 전에는 다 이쪽으로 갔었어요. 3번 국도로. 3번 국도고요. 이쪽으로 가시다 보면 다시 고속도로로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뭐 굳이 고속도로로 갈 필요가 없어요. 삼동은. <clears throat> 삼동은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광주 원주 고속도로라고 써있죠? 저거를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삼동은 그냥 쭉 가시면 돼요. 광주 원주 고속도로로 들어가지 말고 <clears throat> 쭉 가시면 되고요. 이제 이 다음 영상은 삼동에서 이제 서울역, 서울 강남, 그 위례 쪽으로 가는 걸 또 영상을 찍을 건데 그건 나중에 참조하시고, 그러니까 경기도 광주, 분당, 그 다음에 성남 사람들은 그 삼동 힐스테이트가 위치가 정말 좋다라는 걸 다들 알거든요.
이 광주가 이제 발전되기 전에 다들 삼동에는 되게 관심이 많았었어요. 관심이 많았었는데 신축이 전혀 들어서지 않으니까 이쪽 오른쪽으로 빠지면 도촌동이죠? 도촌동으로 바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쭉 가시면 돼요. 3번 도로. 3번 국도로 가면 이천, 여주 금방 갑니다. 그다음 곤지암 중부고속도로도 이쪽으로 바로 탈 수 있고요. 이쪽은 또 이제 분당으로 들어가는 도시화 도로죠. 다른 지역에서 사시는 분들도 이쪽에 이사를 오시고 삼동 힐스테이트가 당첨이 되시면 와, 정말 굉장히 좋은 위치구나라고 아실 거예요. 예전에는 3번 국도가 굉장히 막혔는데 그 TBS 방송 보면 맨날 3번 국도, 3번 국도 나오잖아요. 그게 이 도로예요. 이 도로인데 예전에 이제 고속도로가 생겼으니까 그닥 막히지 않습니다. 왼쪽에 이제 갈현동 쪽에는 빌라뿐이 없어요. 빌라뿐이 없고 여기는 이제 개발 제한 구역이라서 아파트가 들어서지는 않을 겁니다. 여기는 뭐든지 다 남한산성이랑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에 같으면 빌라 엄청 많죠. 이제 터널이 하나 나올 거예요. 사람들은 이제 거기를 넘어가면 광주라고 생각되죠. 다들. 이 겨울이 문제인데 눈이 오면 다 여기서 다 넘어가지를 못해요. 여기도 뭐 몇 시간 걸리고 그래요. 눈이 오면. 그 단점은 있어요. 여기까지 성남이죠? 성남 넘어가서 이제 갈마터널 지나고요.
구성남, 분당 다 예전엔 다 이쪽으로 넘어왔었어요. 광주 가려면 뭐 광주로 가는 길이 엄청 많아져서 대표적인 길로 그냥 가는 겁니다. 저기 보이는 고속도로가 구리세종 고속도로예요. 이게 삼동을 지나를 가요. 인터체인지는 직동입니다. 직동에다가 할 거예요. 삼동 옆이 직동인데 직동에다가 인터체인지가 나질 거예요. 이건 예상이 아니라 거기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냥 삼동 옆에 바로 이제 구리세종 가는 고속도로가 뚫린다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죠. 여기서부터 안녕하십니까 광주시입니다 이렇게 뜨고, 여기 주유소 지나서 삼동역 보이시죠? 삼동역으로 가면 돼요. 여기 순댓국이 맛있다 그러는데 한 번도 가보지는 않았는데 맛있겠죠? 맛있으니까 오래 있겠지. 네, 여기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저 우남 퍼스트빌 보이죠? 바로 옆이니까 우남 퍼스트빌 옆에. 그래서 오른쪽으로 또 꺾어지는 거죠. 역세권도 어느 정도 조성이 됐어요. 그래서 뭐 먹을 것도 상관없고 식자재 마트도 큰 게 있고 굳이 불편한 점은, 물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아무것도 없기는 해요. 없긴 한데 뭔가 생기겠죠. 인구가 늘어나면 뭔가 생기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교통이 좋고 그 동네에서 대장 아파트가 되면 무조건 오릅니다. 저는 오르는 아파트뿐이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2억을 먹냐 3억을 먹느냐 이 차이뿐이지. 물론 입구가 이쪽이 되고 저쪽이 될 수도 있어. 두 군데가 될 수 있는데 하나는 주유소를 부시고 있으니까 이쪽이 거의 메인 출입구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렇게 다 왔습니다. BJ씨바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만이라도 눌러주세요.